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45장 찬송하겠습니다. 145장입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그 상하신 머리 조롱과 욕에 쌓여 그 시관 쓰셨네. 아침에처럼 맑던 주님의 얼굴이 고통과 지옥으로 창백해지셨네. 주 당하신 그 고난 죄인 위함이라. 내 지은 죄로 인해 주 형벌 받았네. 내 주여 비약한 죄인을 은혜와 사랑으로 늘 지켜주소서. 나 무슨 말로 주께 다 감사드리라. 끝없는 주의 사랑 한없이 고마워. 보잘것없는 나를 주의 것 삼으사 주님만 사랑하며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이어서 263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기 11장 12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1장 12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요, 암몬 자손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우신 사사는 기생의 아들이었던 입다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에는 어떤 제한이나 한계가 없지요. 그 당시 고대 사회의 기생의 아들이자 서사였던 입다는 사실은 지도자가 될 만한 그런 자격으로 인정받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를 선택하셨죠.
입다는 서자라는 이유로 집에서 쫓겨나서 돕이라고 불려지는 땅에서 거하면서 잡류들과, 즉 그냥 불량배들과 어울렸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입다와 같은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사람들의 방식과는 같지 않다는 것도 보게 됩니다. 이전의 사사들과는 달리 하나님이 입다를 사사로 삼으셨다라는 표현은 사실 성경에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해서 역사를 주관하시지 않는 것은 아니죠. 입다를 구원자로 허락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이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서 어제 생명의 삶 본문이었는데 길르앗 장로들과 이 입다가 협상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협상에서 나타난 것처럼 입다는 큰 용사였을 뿐만 아니라 탁월한 협상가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도요, 입다가 얼마나 훌륭한 협상가의 자질을 가졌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다만 그가 가진 대단한 능력이 어떤 열매를 맺는가는 별개의 문제였습니다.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을 치러 오게 됩니다. 그러자 입다는요, 암몬 왕에게 사자를 보내서 그들의 침략 명분이 무엇인지를 묻습니다. 암몬 왕은 자신들의 소유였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의 땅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점령한 것이니 그것을 다시 찾으러 온 것이다 라고 답을 합니다. 암몬이 쳐들어온 길르앗 땅은요, 갓 지파에게 할당된 요단 동편의 비옥한 지역입니다. 요단 동편은 원래는 출애굽 때부터 이스라엘에게 약속된 땅은 아니었습니다. 가나안은 원래 요단 서편이었죠. 아모리 족속인 헤스본 왕 시혼 그리고 바산 왕 옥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된 땅이 바로 길르앗 땅이었습니다. 이 땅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절반에게 분배가 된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에돔이나 모압이나 암몬의 기존의 영토를 침범한 적은 사실은 없습니다. 에돔과는요, 영토를 통과하는 문제 때문에 갈등을 겪은 적이 있었고요. 모압과는 발락 왕 때의 일로 문제가 있기는 했지만 사실은 지금 길르앗에 쳐들어온 암몬과는 갈등을 겪은 일조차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암몬 왕은 이스라엘이 출애굽 때 점령했던 자신들의 땅을 돌려달라는 주장을 억지로 펼치고 있는 것이죠.
암몬 왕은 자신의 말이 역사적 사실이므로 돌려주면 전쟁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주장을 펼칩니다. 좋게 말할 때 돌려주면 살려주겠다는 협박입니다. 그러나 암몬 왕의 주장은 역사를 왜곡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암몬 족속의 땅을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지 않으셨기에 이스라엘은 암몬 족속의 땅을 점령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땅을 점령했다라고 하는 주장은 이스라엘의 땅을 욕심내겠다는 그런 욕심에서 나온 거짓 주장이죠. 지금도 역사의 왜곡으로 남의 영토를 자신의 소유로 주장하는 그런 일들이 국제사회에서 비일비재합니다. 우리나라 독도 문제나 일본과 중국의 영토 문제도 있고요. 여러 이런 일들이 있죠. 이스라엘의 영토를 탐하는 암몬 족속의 시도는 영토의 분쟁을 넘어서서 영적으로 보면 사탄의 세력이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는 그런 영적 의미를 지닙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진리에 굳게 서서 거짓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는 악한 세력을 물리쳐야 합니다. 입다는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역사를 언급하면서요, 이스라엘이 암몬의 땅은 점령하지 않았고 아모리 족속의 땅만 점령했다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을 이스라엘이 차지하는 것이 정당하고 암몬 족속이 그 땅을 빼앗으려는 것은 잘못된 것임을 주장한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거한 지가 벌써 300년이나 되었는데 그동안 그 땅을 찾으려는 시도가 없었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암몬 족속이 억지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압박했습니다. 또한 입다는요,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다가 멸망한 일을 언급하면서요, 암몬도 이스라엘을 대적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경고했습니다. 입다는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그 말씀을 근거로 거짓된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입다와 같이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사탄의 거짓 주장과 유혹과 회유를 막아내야 하겠습니다. 입다는요, 길르앗 지역에서 쫓겨나서 불량배들과 함께 생활했던 사람이라고 치부하기에는 상당한 수준의 역사 지식도 그리고 성경 지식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암몬왕을 설득하려던 입다의 시도는요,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주는 것과 같았습니다. 암몬은 길르앗이 탐나서 침공한 것일 뿐 역사적 정당성 따위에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제 입다는 일반적인 논리를 사용해서 암몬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입다는 만약 암몬의 신 그모스가 암몬에게 땅을 주었다면 그 땅을 차지하지 않겠느냐 하면서 이 땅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소유권이 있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또 모압 왕도 이스라엘에 대해 아무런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데 암몬 자손이 무슨 근거로 이스라엘의 영토에 대해서 권리를 주장하느냐고 질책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300년 동안 이 땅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까지 암몬 왕 가운데 어느 누구도 땅의 소유권에 대해서 문제 삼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입다는 결론적으로 하나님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호소하는데요. 이것은 끝까지 군사를 돌이키지 않는다면 일전을 불사하겠다라는 그런 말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입다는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고 할 정도로 외교적으로 상당히 탁월한 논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이 협상은 결렬되고 맙니다. 결과적으로 입다의 이런 논리들과 여러 장황한 말들은 이스라엘의 자존심을 내세운 것 이상의 의미는 갖지 못하게 됩니다. 큰 용사인 입다가 싸움을 잘하니까 군대 지도자로 세우자는 길르앗 장로들의 생각이나 뛰어난 언변으로 상대방을 말로 굴복시킬 수 있으리라는 입다의 시도나 모두 큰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가 없으면 인간의 능력은 그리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암몬 왕이 거짓 주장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은 사탄의 세력이 거짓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탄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거짓을 무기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 타락시킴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했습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교회는 수많은 이단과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도 적 그리스도의 세력은 진리의 말씀을 왜곡해서 사람들을 미혹함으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공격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투에서 능히 승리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요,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고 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해야 합니다. 사탄은 지금도 거짓된 교훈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무너뜨리려고 끊임없이 도전합니다. 교회가 사탄의 공격에 무너지는 이유는 진리 위에 굳게 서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사탄과 싸워 승리해야 합니다. 가끔 돈이 많고 또 높은 지위에 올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일을 하겠노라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강하고 높아져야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은 명백한 오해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신실한 자가 될 때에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쓰임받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사탄의 공격과 또 거짓된 미혹 앞에 싸워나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진리 위에 굳게 서도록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세상과 대적하며 진리를 굳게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입다의 삶을 통해 우리가 싸워나가려는 영적 싸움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진 그런 일들을 가지고 능력들을 가지고 하나님 사용하시지만 그 능력이 다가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이미 승리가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떤 위험과 어떤 흔들림 속에서도 세상을 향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한 믿음의 삶을 위하여 기도하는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어서 마음의 견고한 믿음의 성 쌓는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